부활의 아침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6장 13절에서 22절 그 방주로 들어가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아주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어겼죠. 하나님은 그런 죄악된 인간들을 바라보시면서 한탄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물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쓸어버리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노아를 부르셨고 자신의 뜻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큰 배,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크기와 구조와 만드는 방법 하나하나를 다 일러주셨습니다. 그렇게 노아는 120년 동안 큰 배를 만듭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만들죠. 그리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생물들이 종류별로 방주 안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렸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물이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쏟아졌습니다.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40일 동안 비가 가득 내려서 이 땅의 모든 것이 잠겼다고 했습니다. 맨 아랫줄 말씀을 보면은 물이 가장 높은 산에서 15규빗, 그러니까 약 7m 위까지 찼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물의 높이도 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이 있기 때문에 7m나 높이 오게 하셨습니다. 방주의 높이가 14m였거든요. 방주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적재하고 물 위에 띄우면 보통 배의 절반 정도는 물에 잠기기 때문에 한 7m 정도가 물에 잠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7m 이상, 가장 높은 산에서 7m보다 더 높이 물이 잠겨져야 배가 이제 좌초될 위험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시고 방주의 크기며 물이 차오는 높이까지 다 계산하셔서 그렇게 역사를 하셨던 거예요. 창세기 7장 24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 상태로 지구는 150일 동안 물에 잠겨 있었다고 했습니다. 어땠겠습니까? 코로 숨쉬는 모든 생명체는 다 죽었겠죠. 물론 사람도 다 죽었습니다. 비가 내리는데 40일, 물이 땅을 덮는 시간 150일, 물이 빠지는 데는 7개월이 걸렸습니다. 계산하면 총 1년하고도 열흘 동안 이 노아의 가족은 배 안에 있었어요. 그렇게 오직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이 살아남은 것입니다.
일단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분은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그러나 진노 가운데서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두 가지 성품, 사랑과 공의를 균형 있게 알고 믿어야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만 알아서 방종해서도 안 되고, 공의의 하나님만 알아서 두려워만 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로서 우리를 구원하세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한 사람으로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사람 노아였어요. 6장 9절 말씀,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하나님은 그 노아를 통해서 구원을 시작하셨는데 노아만 구원한 게 아니라 그의 온 가족을 구원했습니다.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한 사람 노아로 인해서 그 아내와 세 아들과 세 며느리가 총 8명의 가족이 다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사람의 의는 많은 사람을 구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방법이세요. 이 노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됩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에서 노아 홀로 유일하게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서 인정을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홀로 유일하게 죄가 없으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짓고 온 가족과 짐승을 구원하였듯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구원의 방주인 교회를 세우시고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이죠. 로마서 5장 18절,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그렇습니다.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를 심판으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생명을 얻게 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 믿고 그분의 십자가 피를 의지하고 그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또한 이 노아는 은혜 입은 평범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상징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6장 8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도다. 여러분, 평범한 사람도 하나님께 은혜를 입으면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인생이 될 수가 있어요. 한 사람으로 인해서 온 가족이 구원을 받는 예는 주변에서 볼 수가 있죠. 한 여자가 남편을 구원하고 또 자녀를 구원하고 일가 친척을 다 구원하는 일이 우리 주변에는 있습니다. 물론 그건 쉬운 일이 아니죠. 남을 구원하는 일은 거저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고난이 있고 눈물의 기도가 있고 인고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그렇게 반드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야 남을 구원할 수가 있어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 지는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한 사람이 되어서 노아와 같이 온 가족을 구원하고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은 십자가를 쉽게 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다시 인류의 시작이 되었죠. 하나님은 오늘도 은혜 입은 한 사람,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방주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좀 잠깐 봐주시죠. 이 사진은 켄터키주 윌리엄스톤이라고 하는 지역에 노아의 방주를 실제 크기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노아의 방주의 크기는요, 길이가 300규빗입니다. 140m나 되고, 너비가 50규빗, 그러니까 23m 정도 되고요. 높이는 30규빗, 약 14m 정도가 됩니다. 내부는 3층으로 구조로 만들어졌는데요. 대략 쉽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적인 축구장을 가로로 반을 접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3층으로 쌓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딱 그 크기가 방주의 크기예요. 은혜를 입었던 노아의 8 식구, 그리고 모든 숨쉬는 것 가운데 선택된 암수가 저 방주 속으로 들어가서 구원을 얻었어요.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여러분, 노아의 방주는 무엇입니까? 이 노아의 방주가 의미하는 것은 교회이고요, 예수님의 따뜻한 품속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들어가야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교회 안에 있어야 하고 언제나 예수 안에 있어야만 보호를 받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구원의 많은 길이 있다고 떠들고 있습니다. 부처님에게도 구원이 있다, 알라에게도 구원이 있다, 심지어 신천지 이만희에게도 구원이 있고 세상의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서는 손가락질을 합니다. 왜 너희 교회만 그렇게 배타적이고 고집을 부리느냐? 왜 예수만 믿으라고 하느냐? 좀 마음을 넓히고 다른 종교와 타협도 좀 하고 서로 인정하면서 상대방의 신을 인정하면 얼마나 보기 좋으냐? 꼭 개신교만 이상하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종교 3대 종교를 기천불이라고 하죠. 기독교, 천주교, 불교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불교와 천주교는 서로 사이가 좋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에 천주교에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고 성탄절에 불교에서 축하를 해주기도 합니다. 강당교류도 있더라고요. 실제로 절에서 신부님이 가서 세미나를 하는 걸 제가 직접 본 적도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이것을 종교 화합의 차원에서 크게 환영하고 있습니다. 편견 없다고 그들을 칭찬을 합니다. 그런데 오직 교회만 왜 그러냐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개신교가 아무리 사랑이 많고 용서가 많다고 해도 다른 신을 인정할 수 없고 다른 종교와 혼합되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만이 구원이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 되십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홍수로 창일한 세상에 방주 이외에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방주 밖은 곧 죽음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저 죽음의 물속으로, 악으로 가득한 세상 속으로 몸을 던져서 스스로 죽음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여름마다 태풍이 오고 폭우가 내리면 재해가 일어나죠. 길이 끊기고 산사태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뉴스를 보면 아주 잘 지어진 집이 비스듬하게 기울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땅의 지반이 튼튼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죠. 성경으로 말하면 모래 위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 이하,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자신의 집을 아름답게 번듯하게 짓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심판의 날은 누구에게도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알게 될 것입니다. 자기가 지은 그 집이 반석 위에 지은 집인지 아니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인지 밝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직 반석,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운 집이, 예수 위에 세워진 영혼만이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데 교회는 부정하는 또 어떤 이들도 있습니다. 믿으면 됐지, 꼭 교회를 가야 되는가? 똑똑한 척 여러 얘기를 하지만 그들의 속셈은 한 가지입니다. 편안하게 믿음 생활하고 싶은 거예요. 사람 만나기 싫고, 사랑하기 싫고, 희생하기 싫고, 섬기기 싫고, 그냥 쉽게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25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마지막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욱더 교회 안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성도들끼리 모이고 사랑하고 하나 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 혼자만의 신앙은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유지되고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기도회, 성경 공부 혹은 속회, 특별 모임, 그런 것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가는 것이죠. 교회의 장로님의 직분, 권사님, 집사님, 이러한 직분을 통해서 우리는 섬김과 사랑과 헌신과 희생과 봉사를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랑을 연습하는 곳이에요. 때로는 귀찮기도 하고 때로는 수고하고 힘이 들고 어렵지만 이러한 교회 생활이 우리의 신앙을 유지시켜주고 성장시켜줍니다. 영적으로 나태하지 않도록 깨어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방주 밖으로 나가려고 하지 마세요. 들어오세요. 예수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방주 안에는 세상에 호흡하는 생명체가 그 종류대로 모두 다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19절과 20절 말씀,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해라. 각기 종류대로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교회 안에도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되고 구원받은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이 방주 안에는요, 정결한 짐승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부정한 짐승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죠. 7장 2절입니다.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 내게 데려와라. 레위기 11장 말씀을 보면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둘로 정확하게 나누는 본문이 있습니다. 레위기 11장 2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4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집에 가서 꼭 읽어보세요. 낙타, 돼지, 토끼, 물고기, 말똥가리, 까마귀, 별별 동물이 다 나옵니다. 그리고 메뚜기, 귀뚜라미, 곤충도 다 나오고요. 이 모든 것들이 다 구분이 돼요. 깨끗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으로 나뉘어지고 하나님은 그렇게 구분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이렇게 구분되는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이 방주 안에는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는 선인이 있고 악인이 있고 함께 공존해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되고 구원받아서 함께 모임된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예수의 이름을 믿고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방주 안에 들어온 이상 코끼리든 뱀이든 하여튼 그 종류를 불문하고 정하든 부정하든 불문하고 예수님 믿으면 무조건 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다른 사람을 대해야 될까요? 함부로 그 사람을 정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남을 정죄할 자격이 없는 것이죠. 나도 죄인인데 선택받아서 거저 죄사함 받고 구원을 얻었는데 저 사람을 내가 무슨 자격으로 함부로 험담을 하고 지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18장 말씀을 보면 한 종이 주인에게 1만 달란트를 빚졌어요. 그런데 그 빚을 갚을 길이 없어요. 그 주인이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모든 빚을 다 탕감해 줬습니다. 그런데 그 종이 나가서 그 사람에게 빚진 고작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서 붙들고 멱살을 잡습니다. 목을 잡고 빚을 갚으라 독촉을 하고 심지어 감옥에 가두었어요. 동료들이 이것을 다 보고 너무 어이가 없고 참 그 동료가 안타까워서 주인에게 말을 합니다. 주인이 그 상황을 듣고서 다시 그 사람을 부르죠. 그리고 말하죠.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내 동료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여러분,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은혜 입은 것은 잊어버리고 타인을 함부로 정죄한 것에 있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할 자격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만 결정권자세요. 주님만이 심판자십니다. 우리는 심판할 거나 판단할 자격이 없어요. 교회 안에는 선택받고 용서받은 각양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자기 자신을 낮추고 타인을 긍휼히 여기고 안아주고 함께 생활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신 교회에 사랑이 없다면 도대체 어디에서 우리가 위로를 얻고 사랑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13장 말씀을 함께 봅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서로 사랑하는 구원받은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방주 안에는 각양의 동물들이 있었는데 참 재밌는 것은 노아가 그들을 한 마리 한 마리 다 잡아온 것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동물들이 자기들이 알아서 들어왔어요. 창세기 6장 20절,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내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라. 그리고 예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정말로 그들이 왔어요. 7장 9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그렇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로, 택하신 사람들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데리고 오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야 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여기에 모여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장 21절 말씀을 보니까요, 먹을 양식이 이 방주 안에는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홍수 기간 동안 먹을 것을 미리 다 준비해 놓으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셨었죠. 이 먹을 것은요, 짐승들이 다 챙겨온 게 아니었어요. 짐승들이 들어왔더니 거기 안에 다 이미 준비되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방주 안에 들어가면 홍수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필요한 일용할 모든 양식들이 거기에는 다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방주 밖에는 위험과 궁핍과 죽음이 있지만 방주 안에는 보호와 풍요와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 안에만 거하면, 방주 안에만 거하면 부족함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주님 안에는 풍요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했죠. 함께 봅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우리는 주 안에 있으면 안전하고 주 안에 있으면 풍요롭고 모든 것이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을 풍족하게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수가 반석이 되시는 예수님으로부터 쏟아져 나와서 우리 안에 강같이 흐르게 돼요. 요한복음 7장 38절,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목마름도 없어요. 홍수가 나면, 장마가 나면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마실 물이 없다는 거예요. 물이 그렇게 많은데 마실 물은 없어요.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생수가 있어요. 세상 물은 흙탕물이고 먹을 수 없는 바닷물이죠. 먹으면 먹을수록 갈증이 나고 그것을 먹다 보면 결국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생수의 공급자 되시는 예수를 온전히 믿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생명의 떡입니다. 그분은 자기 자신을 산떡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세상의 떡은 재물이고 명예고 권세이기 때문에 욕심에 욕심을 더하고 죄에 죄를 더하다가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떡, 그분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에 만족을 주는 생명의 떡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먹는 생명의 떡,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생수와 떡, 이것은 영적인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 그것까지도 주님은 다 공급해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해 주신 분이시잖아요. 주기도문에 그런 기도가 있죠. 그리고 허기진 무리를 채우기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행하신 분 아니십니까?
재물과 명예와 권세, 이것이 무조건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방주 안에서, 주 안에서 얻어진 먹을 것과 권세는 좋은 것이에요. 그것을 받아 누리십시오. 문제는 방주 밖에서, 믿음 밖에서 자꾸 그것을 찾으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내가 찾아서 쟁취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세상의 명예와 권세와 어떤 재물, 내가 얻기 위해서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거예요. 어디 안에 있으면, 방주 안에 있으면 거기에 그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일에도 가게 문 닫고 여기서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까? 생계를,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님이 채우신다는 믿음, 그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방주 안에, 주 안에는 풍요로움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 방주로 들어가고, 첫째, 한 사람의 의는 많은 사람을 구원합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온 인류를 구원하셨고 우리도 작은 예수가 되어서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들어가야만 삽니다. 들어가십시오. 예수 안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셋째, 교회 안에는 선택받고 용서받은 각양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다양해서 부딪히기도 하지만 그러나 나도 용서받고 저도 용서받았으니 사랑하고 용납하며 하나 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주님 안에는 풍요로움이 있습니다. 이 풍요로움만으로도 풍성히 이 땅을 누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